초딩 때 게임 좋아하는 친구들이 꿈꾸던 PC방 사장되기, 이걸 제가 할 줄은 몰랐습니다. PC방 알바를 해봤고 틈틈이 게임도 자주 해봤습니다만 솔직히 남들처럼 졸업 후 평범하게 회사원이 될 줄 알았죠. 근데 제가 눈이 높은지 취업 자체가 어려운지 반년 넘게 취업이 안 되었고 돈이 떨어져 알바를 구했는데 이게 또 PC방 알바였죠. 딱 하루 4시간만 구한다고 해서 이곳을 찾았습니다. 몇 달 일하면서 알바 입장에서는 좋은 점이 많았습니다. 돈은 똑같이 주는데 손님은 일반 PC방의 절반 수준, 60대가 설치되어 있는데 주말에 10대도 안 돌아갔습니다. 이곳은 개업한 지 2년이 넘었고 주변에 경쟁업체가 2군데 있었습니다. 경쟁이 있지만 이곳의 입지는 좋았습니다. 주변에 초중고, 아파트 단지까지 있어서 유동인구는 많은 편이었죠. 하지만 옆 건물에 PC방이 생기면서 손님 다수를 빼앗겼습니다. 보통 PC방의 경우 비수기에도 4대 중 1대는 돌아가는 게 평타인데 이곳은 가동률이 20%도 되지 않았습니다. 11월 비수기에는 적자, 방학 성수기로 간신히 1년을 버티는 상황. 사장님이 걱정되는 마음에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실 좀 걱정이 되네요. 주말인데 사람이 늘 없으니까요. 사장님에 따라 기분이 나쁘게 들릴 수도 있었는데 하지만 알바를 하며 몇 달간 열심히 일했기 때문인지 나를 좋게 봐주신지라 웃으며 말했습니다. 요즘 사람이 없지. 그래서 고민이 많아. 마음 같아선 가게 팔고 시골로 가고 싶어. 옆에 PC방이 있기 전에는 그럭저럭 됐는데 손님이 다 뺏겼어. 비용 감당이 안 되니 알바도 많이 자르고 우리 부부가 번갈아 가면서 보는데 쉽지 않다. 얘기를 듣는데 당시에는 근거 없는 자신감이 마음속에 샘솟았습니다. 알바를 해보면서 이곳의 문제점을 확실히 알았기 때문이죠. 이곳은 절반 이상의 자리가 마우스 클릭감이 별로였고 키보드도 키감이 엉망이었습니다. 의자도 기울어진 게 있어 쓰기 불편했습니다. 기본 시설부터가 별로다 보니 손님이 자연스럽게 줄어든 것이죠. 위치는 좋으니 시설 바꿔주고 고객 관리도 해주면 중소기업 다니는 것보다는 더 벌지 않을까. 월 300만원 이상의 수익도 가능할 것 같은데 다음날 다짜고짜 사장님께 PC방을 저에게 파실 생각 없냐고 물었습니다. 사장님은 큰 고민 없이 마침 부동산에 내놓을까 했는데 청년이라면 팔고 싶네. 이 가게를 잘만 바꾼다면 승산 있을 것 같네 라고 하셨습니다. 한편으로는 걱정도 하셨죠. 시설 바꾸려면 돈 무지하게 들 텐데 권리금 3천에 보증금 2,500이 박혀있으니 총 5,500에 줄 수는 있다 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모아둔 돈 1,000에 부모님께 1,500을 빌릴 수 있었고 나머지는 구할 방법이 없었는데 사장님께서는 흔쾌히 일해서 월 100만원씩이라도 갚으라고 허락하셨습니다. 저에게 기회가 온 것이죠. 한 달 후면 성수기인지라 저는 인수하자마자 빡세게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무려 하루에 16시간을 일하고 2시간은 부모님이 보셨으며 나머지 6시간만 알바를 썼습니다. 문제점이었던 키보드, 마우스, 의자는 유튜브를 보며 고쳤고 정 해결 안 되는 것은 시설 쪽에 일가견 있는 친구에게 부탁했습니다. 의자는 용접까지 해가면서 어떻게든 고쳤습니다. 편의시설을 고치니 손님들의 반응이 좋아졌고 작년 같은 기간보다 사람이 늘기 시작했습니다. 성수기 2달 동안 지출 비용은 한 달 700만원에 매출은 1300에서 1,400만원이었습니다. 몸이 상할 정도로 일하다 보니 1,300만원 정도 수익이 났고 전 사장님께 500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생활비와 집세, 부모님 용돈을 제외하니 320만원 정도 저축할 수 있었습니다. 개학 시즌인 3, 4월이 되니 비수기가 되었고 월 400만원 정도의 순이익이 났습니다. 16시간을 일하다 보니 알레르기의 피로누적으로 인한 몸살까지 왔습니다. 어떻게든 참고 4월까지 일하니 4달 동안 1,000만원 이상을 저축할 수 있었습니다. 기대만큼은 아니지만 나쁘지 않은 수익에 욕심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마침 2016년 5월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바로 오버워치가 정식으로 서비스를 한다는 것이었죠. 게임 커뮤니티를 돌아다니다 보니 반응이 좋았고 곧 PC방에서도 많이 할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로 조사를 시작했죠. 찾아보니 모니터 주사율이 큰 이슈였습니다. 보통 60Hz를 쓰는데 144Hz를 써보니 천지 차이라는 글이 공감을 얻었습니다. 주변 조사를 해보니 아직 144Hz를 쓰는 곳이 없었고 이걸 들여놓을 경우 향후 경쟁력이 높아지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대당 30이 넘는 가격이 고민이었고 발품 팔아 국내 중소기업에서 27인치 144Hz 모니터를 협상 끝에 18만원에 살 수 있었습니다. 성수기에 돌입한 7, 8월에는 많은 손님들이 몰아닥쳤습니다. 방학인데다가 오버워치 하기 좋다는 입소문까지 퍼지면서 문전성시를 이뤘죠. 가동률이 35%까지 올라가며 혼자 감당하기 어려웠고 알바를 더 뽑았습니다. 고정비가 900까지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매출이 크게 올라 두 달 동안 2천을 벌게 됩니다. 전 사장님께 1,000만원을 보냈고 나머지 1,000만원은 생활비, 부모님 용돈으로 드리고 500을 저축했습니다. 많은 용돈을 부모님께 드리니 바로 전화가 왔고 수화기 너머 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너무 장한 아들을 둬서 내가 호강한다고. 이 얘기를 듣고 너무 감격스러웠습니다. 이런 게 성공이구나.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 이후 비수기가 왔음에도 9, 11월 매출은 꾸준히 1600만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이렇게만 하면 되겠구나. 연 1억 수익도 꿈이 아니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아뿔싸 성수기인 12월에 매출이 오히려 줄기 시작하더니 1월에는 작년보다도 못한 수입을 거두었습니다. 알바를 자르고 어쩔 수 없이 다시 16시간 근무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이유가 뭘까? 조사를 해보니 옆 건물 PC방에서 리모델링에 대대적인 시설 투자를 하면서 사양도 업그레이드하고 먹거리까지 맛있게 팔았던 것이었습니다. 이후 더 처참해져 비수기인 3, 4월에는 매출 1,000만원까지 깨졌습니다. 처음 인수하던 때로 돌아간 것이죠. 당시 사장님께 드릴 빚은 200만원, 통장에는 1200이 있었습니다. 1년간 열심히 달려왔는데 4천만원 벌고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나? 자괴감과 허탈함이 몰려왔습니다. 이대로 돌파구는 없는 것인가 고민하던 찰나에 커뮤니티에 눈에 띄는 글을 보게 됩니다. 이게 뭔지 궁금해서 결제도 하고 실제로 플레이해봤습니다. 당시 최적화가 안돼 버벅거렸음에도 밤을 샐 정도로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바로 이 게임이다.
이 게임이 한 줄기 빛이요 희망이다 라는 생각에 과감하게 통장에 있는 1200을 램과 그래픽카드, CPU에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다행히 그래픽카드가 비싸지기 전에 선수를 쳐서 그런지 나중에 구매하는 값의 반값 이하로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자금이 부족해 CPU는 카드로 선결제하여 갚아야 했습니다. 빚이 1100만원 정도 생겼습니다. 마음은 무거웠지만 대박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많은 글들을 분석하여 전자석 배그 설치, 문구를 붙이자마자 다른 매장의 손님들까지 몰려왔습니다. 성수기까지 겹치며 7, 8월 놀라운 가동률과 월 1900만원이라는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단 62대의 컴퓨터, 컵라면과 햄버거, 캔 음료가 전부인 매장에서 거둔 놀라운 성과였습니다. 6월부터 8월까지 4,800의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이 돈으로 의자를 교체해 1,000만원을 썼고 CPU 값 1,100과 사장님 빚 마지막 100을 갚았습니다. 1년 7개월 만에 거둔 성과였습니다. 너무도 기분이 좋았죠. 2,700이 남았고 부모님께 해외여행을 보내드렸습니다. 이것저것 다 사용하니 1,200만원을 저축했습니다. 그동안 너무 힘들었기에 알바를 더 뽑았고 며칠간 쉬었습니다. 그 후에도 경쟁 매장은 배틀그라운드와 스팀을 잘 몰라 적극적인 대응을 하지 못했고 제가 운영하는 PC방은 지속적으로 문전성시를 이룹니다. 1년간 매출이 2천만원 아래로 거의 내려가지 않았습니다. 장사가 안정기에 접어들었다는 생각에 한 달을 쉬고 화장실과 벽 인테리어를 일부 바꿨습니다. 그럼에도 1년간 1억 가까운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이후에도 그럭저럭 수익을 유지해가고 있습니다.